센터 가, 센터.
랜덤 칼이야?
아, 근데 내 마킹하면 돼. 보기 쉬워, 카를로스.
바로 림 먹고 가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리 5명 다 가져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칼로스 저렇게 드랙 있거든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바꿔. 쟤네도 바꾼다. 이럴 때 그냥 다 가.
린 마을 왔다.
카인도 있어. 이거 빼면서 빼면서 우리 죽는다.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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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줘.
부셨어.
카인 반피?
또 들어가, 빨리.
린 넉.
여기 끝냈어. 왜 쟤한테 줘.
나 먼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린컬. 아, 뭐야, 린필, 린필.
깨피?
나한테 스나 세 방.
아, 나
린필. 아, 진짜, 린필. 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
근데 다 안 죽어서 다행이다. 센터 빨리 막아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래커 아닌가? 아. 드랙 개조피. 나 영발이야.
내 피 없어서 피 좀 채우고 간다.
나 도핑 한번 하면
언덕 빨리 부셔주지.
바로 부셨어.
잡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 영발이야.
왼쪽 빼고 와, 누가. 이거 올 센터면 좀 아까워.
조심.
센터 스나.
칼로스가.
나이스, 두 발 뺐다. 안 죽었어.
칼로스 바로 왔다, 클레어.
팔을.
나 죽었어.
아, 태클에 죽었네.
백남았어.
긁는다, 이거. 태클 조심해.
불러.
카인 개피, 카인 개피.
나이스.
저쪽 근데 레이튼도 피 없어.
레이튼도 피 별로.
가보면 돼, 그냥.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을 물었다. 이거 림 봐줄 수 있나?
내
레이튼
아, 나
도전자기.
두 명 보고 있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쭉.
나 넘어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뺐다.
야, 축비도 한번 삑사리가 여기까지 오나? 와, 스노우볼 뒤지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워.
아, 추핏이 왜 철거반한테 가냐고.
그니까 린 딱 따고 여기 진공 안 나오잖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인까지 딱 따고 타워 밀고 2번에서 막으면 되는데. 아, 존나 열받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칼을 따자.
들어왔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뺀다. 빼라.
아.
아, 존나 이해 안 가네. <laughs>
근데 거기 긁을 때 미리 부셔줘. 언덕.
깊게 프리즘,
아무나 방캐가 부시던 누군가는 부셔야 돼, 저거.
내가 클빔 하나 쐈는데.
부셔놔야 돼. 이건 기본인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레이튼. 레이튼.
앰프. 클빔.
사클 없어, 쟤네.
컷.
아니, 이거 왜 위치를.
와.
근데 이거 다 같이 때릴 때 무조건 위치를 걸리네. 립 챙김인가?
들어가자.
났어.
이거 칼로 해야겠다.
아, 리 빨리 뺐다.
빨리 와봐. 물었다.
근데 뒤에 카를 있어.
근데 팔레 너 좀, 조금 너무 빨리 가는데?
No no no, 내, 샀어.
칼 넘어뜨렸다.
살았다. 나이스다.
근데 이거 막교환이다.
이겨, 이겨, 이겨.
근데 이거 대박인데?
카를, 컷.
드랙 장착.
나이스.
앞에 쓰나, 앞에 쓰나.
내 봐줄게, 스나.
나한테 스나 두 발.
드랙 그렇게 따라가지 말고.
드래곤 못 잡았네, 근데.
드랙이 장벽 때문에 카인 스나가 안 들어갔어.
이 장벽.
가자. 1번 쪽으로. 여기서 한번 다 싸움하자.
쟤네 사클 있어. 레이튼 멀어.
여기 센트리 없음.
어, 레이튼 멀어.
워드 없고. 오케이. 여기 린 넣어.
야, 거기 너 1선이야, 근데. 클레어 1순이야.
아, 레이튼하고 같이 있잖아. 살아.
맞아, 맞아. 쭉 빠져.
칼 날라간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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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쭉 빠져.
근데 게리
여기 센트리 있다.
빠지자.
여기 안개 센트리.
자, 왼쪽에 센트리 갈게.
트루.
게리가 진짜 잘해, 잘해.
여기 나왔다.
야, 레이튼 그 물면 안 되지.
나 림 먹으려고.
아니, 립 있었어?
야, 저기 빨리 끌고 와봐, 저거.
카인, 형이 블록 가세요.
다 오른쪽이야.
저 앞립 먹고 갈게요.
원거리라 짜증나는데.
트룹 딜한다.
사클 날라올 수도 있어.
사클 각이 아니야, 이거. 계속 컷.
나 1렙 온.
아.
여기 드랙.
야, 센터스나 낚시.
이거까지만 먹고 가자.
이쪽 언덕 린.
아, 카라하고 드랙 둘 다 개피. 완전 개피, 진짜.
가자, 들어가자.
그럼 나가자. 우리 버프잖아.
어. 다 뒤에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쏘리, 쏘리.
빠지자, 이거.
근데? 레이튼 살린다.
아, 개피라서 내가 딸려다가 망했다.
나 죽음.
신비스로.
No, no, 카인, 카인, 카인. No, no.
아유.
아, 그게 아니라, 여기서 물자고.
왜.
괜찮아, 반개만 죽어서.
기다, 기다, 기다.
오, 우와. 튀세요. 튀세요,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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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나이스. 방어키 빨았다, 쟤.
단단해졌어.
<laughs>
나 세 발.
방어키 뺨, 미드.
센터, 카인.
카인 센터가 아닌데? 여기야.
왼쪽이야? 오케이.
어.
나 크리 터졌으면 죽었어.
쏘리, 쏘리.
센터에 드랙 카인. 센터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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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
센터 카인, 센터 카인. 여기 1전이야, 너.
나 와드 좀 지우고 싶은데 여기 누가 와줄래?
어. 1번 갈래? 근데 클레어가 멀어서 저거 싸우면 안 돼, 근데 저거.
가자, 1번.
자리가 너무 구려.
카인 안 보여? 아, 씨발 못 지나가 이러면.
없어요, 없어요.
카인 센트리 없어.
어.
아니, 카인 그거 쓰나 안 들었어.
니는 와있겠다. 이거 한 번만 긁고 빠져야 돼.
불빛만 쓰고 빠진다.
어.
저 레드 샀다.
레이튼, 레이튼, 레이튼.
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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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트.
맞아, 맞아. 바로 드렉슬러 뒤에 있어서 이거.
어.
알아, 알아.
칼에 날라온다.
센트리 제거.
이때 여기 다 가서 물래요?
어, 가자, 가자.
어.
만호 따라가자, 만호 따라가자.
이 없어가지고.
카인.
어.
릭스
저거 만호가 따겠다.
여기 드레.
더 앞으로 가야 돼, 니.
그니까 부담거리려고 이거.
어.
여기 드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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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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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살아.
클레어는 살려야 돼.
나 그냥 빠진다.
어, 빼. 이거 손해 아니야, 손해 아니야. 어차피 버프 시간 있어.
아, 라볼.
괜찮아.
에임 돌아가서. 근데 카인 레이튼 둘 다 썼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이셔.
나 센터 쓰나?
괜찮아. 지금 진짜 나쁘지 않아. 원딜 잘 컸고.
어디, 오른쪽 쓰나?
센터 같은데?
오른쪽 같은데? 잘못 들었나?
하를 여기.
저 그네 립시안 나와서 오른쪽에 들었네. 우리 립시안 들고 챙기자. 저기 다.
왼쪽 43.
센터 쓰나?
센터 카인.
왼쪽이야. 나 와드 지울게, 와봐. 어, 지웠다.
센터 한번 풀었다.
위험해.
장벽 없어, 근데 지금. 이제 생겨.
트루비자 곧 나옴.
아, 자리 1번, 1번.
오른쪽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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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도 켰다.
사클.
나 안 죽어.
나 죽음.
카레 컷.
아, 씨발, 나 집에 감.
나이스. 아니야, 싸워도 돼.
나 집에 갔다 와야 돼.
기다려.
아, 죽었다.
다시 태어난 거 아니야. 아이고.
싸우자. 하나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클빔 하나만 그어. 너 무리할 필요 없어.
나 약 안 먹고 도핑비, 아, 오바, 오바.
센트리? 와, 1번 지우자.
적팀 근데 방금 레이트 못했어.
아, 기다렸다, 이거. 알고. 살려줄게.
Thank you.
그래, 살았어.
방빔 됐어.
빼라, 너. 왜 아플링. 됐어, 됐어, 됐어.
와, 나 죽은 게 다행이다, 진짜.
1번 딱 끝날 시간에 소리 딱 들리더라, 여기서.
나 이거 바지 사면 이제 쟤네 끝나.
나 왼쪽 센트리 좀.
왼쪽에 센트리 없었어.
이거 카인으로 하나,
왼쪽에서 지금 해볼게, 한번.
타워.
여기 한번 와주라.
응.
오케이.
오른쪽 드렉슬러 라인 밀었어.
오면 맥시멈 빨고 그냥 잡은다.
오른쪽 드렉슬러 레이튼. 여기 둘.
여기 다 오래요.
여기 둘.
여기 다 오면 딸 것 같은데? 딱 느낌이.
아니, 아니, 여기 와야 돼.
그니까, 그니까.
카인이 따야 돼. 핑을 누가 오른쪽에 찍었어?
여기 센트리.
아, 핑을 찍은 게 아니라 저기 누구 있다고. 레이튼 오른쪽 와드 지었고.
아,
난 자리 잡고 있다.
2817.
아, 어떻게 하지, 이거?
이거 체외라도 돼. 이거 돼. 저격은 돼. 맥시멈.
내가 라인을 밀어야 의심을 안 하지.
닌 거기서 밀고 있어.
어.
이제 빠지자.
카인 계속 받고 있어, 거기.
나 풀었어.
어.
나 튕긴다, 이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지 샀다. 이제 원딜 막아줄 수 있어.
아, 랩차 존나 나네.
아, 별로 안 나?
먹어야겠다. 아페린? 레오딘.
카인 랩차는 좀 나는데, 나머지는 별로 안 나. 그럼 카인을 봐야 되나?
한타 한 번만 잘하면.
나는 뒤는 충분히 나와, 지금. 왼쪽에,
나와줘.
우리 쪽에 26초?
나온다, 17초에. 어떻게 할래?
여기 스나 들고 있어.
어떻게 할래?
트룹전, 트룹전, 트룹전.
스나 들고 있어. 스나.
트룹 우리 쪽에 한번 떠야 돼. 계속 저기 뜨네.
어쩔래? 5번 갈래?
센터 한번 나가보자. 한번 나가보자.
센터? 아, 오케이, 오케이.
칼을 있었거든? 여기 센터 긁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자리 잡아줄게. 여기 보고 있어.
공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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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백, 백,
이거 빠져야 돼.
빠져, 빠져, 빠져.
공지, 공지.
날랐다.
칼을 불러온다.
나 번지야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인 가봐.
오른쪽에 애들 많다.
카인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내가 가줄게. 신빛.
장벽 빠졌고.
오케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우자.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린 물자. 린 물면 돼. 린 물어줄게.
드랙 여기, 드랙 여기.
린 가방 없어.
링클빔? 링커.
핑컷.
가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따라와봐. 너무 붙지 마, 나랑. 서로.
아, 저거 레이튼 잡아, 그냥.
레이틈.
내가 그 뒤에 볼게.
아, 개아깝. 박스 부셨어.
여기 둘 다 있어, 둘 다. 1번 깨.
아군이 타워를
박스 부셨는데?
아, 오케이. 2번 깨.
2번, 2번, 2번.
딱글 조심해.
2번 부셨어. 나와. 1번 캔슬.
백, 캔슬.
1렙 캔슬한 것 같은데?
2번 캐. 오케이.
1번 가. 마무리하자.
쟤네 멀다.
분열 빠짐.
오케이. 카인도 있어, 이쪽.
박스 부셔줄게. 그냥 글빈 친다.
나 다섯 다 있어.
들어간다. 얘 막으러 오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드랙, 드랙.
타임
드랙
들어가, 들어가.
더.
너.
와. 죽음.
공지.
자.
저 보고 있어요, 여기 둘.
아, 쏘리, 삑.
아, 이거.
위치렉 때문에. 걔 죽은 것 같은데?
안 좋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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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칼 나간다.
카르 근데 피 별로 없어요, 형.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칼피 별로 없다고? 아씨. 그건 아니지.
루비스.
아, 근데 프렉 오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그냥 순간 위치렉 걸려가지고.
이거 완전 역전하는 건데.
카르 백라이징 총 데미지 3600 뜨는데?
칼을 한번 따봐. 될 것 같은데?
미친.
풀도핑.
근데 이제 한 거의 풀필걸요, 칼을. 칼을 근데 햄버거.
바로 가보자. 한 명 넉해봐. 클레어, 어차피 너 안 죽어. 가봐.
린너?
고고, 고고, 싸워, 싸워.
사클 빠졌고.
와, 내 필. 이거 형, 저 좀 지켜주세요. 불며 지키게.
린이라도 따자.
카페 맞고 뒤졌다.
야, 여기. 나이스. 여기 소 2명.
아, 진짜 지랄한다.
위치 좀.
나 나왔다. 나 맥시머 있어.
나 칼한테 백라지스트 맞았다.
칼을 존나 세.
나 쪽. 소 피 많아. 소 피 많아. 소 만피.
상대 엘레.
카인 개피.
카인 개피래.
진짜 들어올 거야.
소 반피. 소 이제 딸려. 막았다, 이거.
뭐야, 존나 있지.
린 반.
소 이제 곧 따요.
레이트 컷.
린 개피.
타임. 바로 가면.
나 잠깐만 튕겼어. 뭐야 이거.
챙겼음으로 림만
린컷.
생겼어?
이거 수락하면 돼.
오케이, 들어가.
빠졌다.
아, 괜찮아.
2, 4, 5.
마지막 한타만 잘하면 돼. 나 컷.
립을 아마 다 먹을 것 같은데?
물자. 저기 탱 다 죽었는데. 됐어? 더 이상 가지마. 라인 밀어넣자, 왼쪽. 아, 이런 거 땡기지 마. 보이잖아.
센터 드랙.
야, 내가 만들게.
네, 넌 다리만 잡을게.
기다려봐.
센터 드랙.
레이트는 좀 애매해.
이쪽 드랙.
레이트 이거 이 앞.
나 아직 맥시머 없어.
예, 카인.
야, 여기 둘 넣어. 둘 넣어. 자리 괜찮아?
상대 일렉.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 죽.
나 싹쓸 맞음.
이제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우리 못 들어가 지금.
어. 안 끝나, 안 끝나. 아, 근데 거기 물리면 안 되는데? 아이존이긴 한데.
아니야, 괜찮아. 여기 프리 딜 자리야, 괜찮아.
저기 유성 빠져가지고.
나 죽음. 하나 두 발.
야, 이러면 나 죽지!
유성 없어, 저기. 저쪽.
레이튼 둘 다 개피.
아, 이거 끝나겠다, 이거.
레이튼 컷.
어? 아, 빨리 빼지. 어차피 유성이랑 스나 두 발 빼가지고 상관없었는데.
근데 레이트는 어차피 못 빠진 거였잖아. 내가 프리즘 클림 썼는데.
아, 버리지.
허. 근데 뭐 하려고 한 거였어, 여기?
아니, 내가 여기를 두 명 넘어뜨렸거든?
아.
그래서 니네가 들어와서 얘네 따고 올 줄 알았어. 근데 못 들어와가지고 그냥 내가 죽는 김에 빼라 그런 거야. 두 명 넘어뜨리고 시작했어. 카르라고 드랙. 그래서 니네 오면 딸 줄 알았어.
근데 우리 위치가 들어갈 위치가 아니었어. 여기 린이 우리를 봐주고 있었어.
거리가 좀 많이 멀어.
그리고 카인 클레어를 린이 마크를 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린까지 봐줄 생각으로 한 거였어.
그건 말이 안.